공화당 의원들이 민주당이 이야기하고 있는 기후변화 주장은 재앙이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 위선이다. 위선하고 있다. 위선 덩어리다. 이제 이렇게 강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최근에 의회에서 이야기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앞서 제가 보도해드린 대로 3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지출 법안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물론 바이든이 1조 7,500억 달러로 반으로 절반으로 깎아놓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에 보면은 상당 부분이 기후변화와 관련되어져 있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다. 결국 기후변화와 관련되어져 있다라는 이야기는 바꿔서 이제 그린 뉴딜 정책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린 뉴딜 정책에 관련되어져 있는 이 예산이 정말 그 돈이 쓰여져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고 하면 그러면 뭐 찬성해 줄 수도 있겠는데 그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크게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제 반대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반대하는 이 기후변화라든가 그린 뉴딜에 대해서 반대하는 공화당 의원들의 연설이 요번 주 일주일 내내 의회에서 여기저기에서 목소리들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언론에 가장 이제 초점을 받은, 관심을 받은 사람이 테드 크루즈 상원의원인데요. 텍사스주의 이 연방 상원의원은 여러 차례, 뭐 의회에서도 여러 차례, 그리고 언론에서도 여러 차례 출연하면서 이 같은 메시지들을 계속 전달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바이든이 취임해가지고 제일 먼저 한 게 키스톤 X 송유관을 이제 사업 허가를 중단해서 공사가 멈추게 만들었죠. 그 송유관을 중단함으로 인해서 11,000명의 일자리가 없어져 버렸고 노조에 소속되어져 있었던 노조 직원만도 8,000명이 일자리를 잃어버렸다. 노조가 어떤 곳입니까? 민주당 지지해주는데 앞장섰던 조직인데 그런데 완전히 팽당한 겁니까? 그러니까 정신 차려야죠. 아무나 도와주면 안 된다니까요. 정신 차리십시오. 이게 정치인들 따라다니면서 그들이 잘 되기를 바래가지고 막 후원해 주시는 분들, 나중에 그 사람이 당선되고 나면은 내가 무슨 농공행상 좀 뭐 떡국물 하나 떨어지는 거 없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은근히 그런 기대가 좀 있을 수 있겠죠. 정치인들 따라다니시는 분들 절대 착각하지 마셔라. 아무 정치인이나 그렇게 챙겨주는 게 아니다. 그죠? 안 챙겨주는 놈들도 많다. <laughs> 오히려 배신하고 내차버리는 놈들도 있다. 나중에 가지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사람 보고 따라다니고 내가 뭘 이익을 좀 챙길까 싶어가지고 날파리처럼 다 들러붙어서 따라다니는 거는 하지 마셔라 이겁니다. 정책을 봐라. 그 사람이 어떤 정책을 펼치려고 하는지 그 심중을 보고 그리고 선택을 하셔라 라는 이야기 지금 계속 드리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인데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8,000개의 고소득 노조 일자리 없어져 버렸다.
일자리 파괴를 가져왔기 때문에 경제에는 일단 악영향을 준 것이고요. 자, 그럼 송유관을 없앴으면 그러면 캐나다는, 그건 원래 캐나다 쪽에서 이렇게 국경 너머로 송유관이 오는 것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럼 캐나다 쪽에서는 이 석유 캐는 거를 그럼 멈추느냐? 송유관 없어졌다고? 계속 캐죠. 예, 시추 파이프라는 게 한번 이렇게 뚫어 놓으면은 그냥 계속 뽑아내야 됩니다. <laughs> 그냥 멈춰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뽑아내야죠. 계속 뽑아내는데 그럼 그 뽑아낸 석유를 어떻게 하겠느냐? 둘 중에 하나로 움직인다. 캐나다에서 뽑아내는 그 석유는 하나는 트럭이나 철도에 기차에 실어서 미국으로 오든가 미국에 석유를 팔든가, 두 번째는 배에다가 실어서 중국 서해안 쪽으로 간다. 중국 서해안 쪽으로 중국 보낸다. 그러면 그 석유를 실은 트럭이 내려오면서 이 미국 땅으로 내려오면서 엄청 가스를 쓰겠죠. 배기가스 붕붕붕붕. 예. 이산화탄소 막 일산화 뭐 황화 일산화 뭐죠? 그 정확하게 제가 이름 또 까먹었는데, 예. 어쨌든 이산화탄소 막 풍겨가면서 내려올 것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오염을 시킨다는 거, 송유관에 있으면은 깨끗하게 그냥 뭐 다른 배기가스 같은 거 나올 필요 없이 그냥 기름이 바로 넘어오는 것인데, 오히려 친환경적인데, 그런데 그걸 못하게 하니까 이제 트럭에다가 실어서 그걸 와야 되고, 그다음에 기차에 실어서 와야 되고, 뭐 기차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제 뭐 디젤로 움직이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 가스 배출, 온실가스 배출 이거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연에도 해롭고 경제에도 해롭고 어쨌든 해로운 결과로 이어지는 것인데, 이게 미친 거 아니냐. 그래 놓고서는 바이든은 가가지고 오펙 산유국들한테 석유 좀 더 좀 증산해달라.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런 데들 가가지고 석유 좀 더 많이 공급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정작 미국에서는 땅속에서 썩어가고 있는데 이 땅속에서 있는 이 석유 이것 좀 꺼내서 쓰면은 훨씬 더 비용도 적게 들 텐데 굳이 해외에서 수입해다가 쓰려고 하고 이런 미친 짓을 지금 계속하고 있다. 작년에 이산화탄소 배출 가장 많이 줄인 나라가 어느 나라인 줄 아십니까? 미국입니다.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테드 크루즈 의원이 의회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데 있어서 전 세계를 리드했던 나라였습니다. 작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있었던 작년에 전 세계에서 가장 이 지구를 탄소로 오염시킨 나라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중국입니다. 중국은 새로운 석탄 발전소를 공급하고 있는데 왜 미국은 세계가 오염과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데 앞장서고 있어야 하는가? 왜냐하면 광범위한 규모에서 우리는 석탄을 천연가스로 대체하고 있기 때문이다. 만약 여러분이 유일하게 신경 쓰는 것이 오염과 온실가스를 줄이는 것이라면 여러분은 특히 천연가스를 받아들여야 된다. 왜냐하면 그것은 지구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오염이나 오염물질이나 온실가스를 줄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크루즈 의원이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경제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도 그 무엇을 하기 위해서도 에너지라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값싼 에너지가 필요하다. 값싼 에너지를 얼마나 풍부하게 가지느냐가 결국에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그것이 경제를 살리기도 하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친환경 사업을 할 수도 있게 해주는 것이고 그것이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좋은 일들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되어준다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것들에 있어서. 그런데 지금 에너지 값이 자꾸 올라가고 있는 것이 에너지원이 없어서 그러냐 이거죠. 에너지원이 없어서가 아니라 정책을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에너지 값이 올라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겁니다. 값싼 에너지를 얼마든지 확보할 수 있는데, 그리고 저들이 이야기하는 친환경 에너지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로 일이 진행되는 걸 봐라 이겁니다. 풍력발전소 짓고 태양열 발전소 지어가지고 지금 석유나 아니면 석탄 발전소를 대체할 수 있습니까? 지금 현재? 그게 지금 현재 되지도 않는 일이니까 당장 그게 되지를 않으니까 가가지고 해외에서 석유를 더 캐서 더 우리한테 수출해라라고 지금 하소연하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 아니냐. 정작 우리나라에도 있는데 에너지 독립국가 선포한 지 1년밖에 안 됐는데 바로 에너지 독립국에서 에너지 구걸 국가로 완전히 에너지 거지 국가로 돌변하게 된 것이 누구 때문이냐? 단 한 사람의 펜대 잘못 굴린 것 때문에 이렇게 일이 진행이 된 것 아니냐라는 이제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위선이 만연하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크루즈 상원의원이 하는 이야기인데요. 그들은 기후회의로 향하면서 거대한 제트기를 타고 날아갔다. 제트기가 이 공중에다가 엄청난 오염물질을 방사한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부러 제트기 타지 말자라는 캠페인까지도 벌였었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그런데 이 미국의 환경 기후 특사, 기후 변화 특사가 있죠. 특사, 차르. 존 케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존 케리는 본인의 전용기가 따로 있습니다. 항상 이동할 때 보면 그 전용기를 타고 다닙니다. 전국 각지를 누비고요. 지난해에도 수십 차례 비행을 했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위선적인 민주당원들은 그들이 말하는 것하고 행동하는 것하고 너무 다르다는 거죠. 말하는 것이 의미하는 게 없다는 겁니다. 말은 말이고 행동은 따로. 언행일치 안 되는 것은 동서고금 막론하고 옛부터 우리가 제대로 된 군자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언행일치가 되지 않는 것은, 언행일치라는 것이 어렵죠. 쉬운 일 아닙니다. 언행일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일 뿐이죠. 사실 우리 인간들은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고 나약하기 때문에 언행일치하려고 노력할 뿐이지 사실 언행일치가 100% 되는 사람이 뭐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놈의 민주당 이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한결같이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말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니까. 존 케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 회의에 참석해가지고 탄소 배출량 줄입시다 어쩌고저쩌고, 우리 미국은 탄소 배출량을 가장 앞서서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뭐 탄소 배출량 줄이는데 혹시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우리가 돈 줄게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 정작 본인은 제트기 타고 방구 뿡뿡 끼면서 다니고 있다라는 이야기, 이게 도대체 무슨 창피한 얘기냐 이거죠. 이러니까 중국에서 콧방귀 끼는 거 아닙니까? 니네 계속 그렇게 해라. 미국이 2030년까지 탄소 배출을 제로를 만든다고 하는데, 그러면 중국은 한 2040년까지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약 올리고 있죠. 니들 알아서 해라. 우리는 뭐 조금 뒤에 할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때 가봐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계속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탄소 배출 못 줄일 것 같아. 그러면 그때 가서 그냥 또 원래 2040년까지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하려고 했는데 뭐 지금 상황이 이래서 뭐 한 2050년까지로 계획을 좀 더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그만 아닙니까? 말 한마디로 그냥 다 끝내버리는. 조디 하이스, 조지아주의 연방 하원의원인데요. 조디 하이스 의원인데 트럼프 대통령의 지금 서포트를 받고 있고 지금 조지아주 국무장관에 출마한 상태인데 이 하이스 의원도 연방 하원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주당과 언론에 있는 그들의 친구들은 최악의 기후 시나리오로 여겨지는 것을 오늘날 가장 가능성 높고 반드시 일어날 것으로 여겨지는 내일의 시나리오로 바꿔놓았다. 우리가 잘 못하면 최악의 상황에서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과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를, 그건 정말 최악의 상황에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그걸 마치 내일 당장 일어날 일일 것처럼 사람들한테 지금 다 이야기하고 있다. 우리 동료 중 한 명은 우리가 지구를 구할 수 있는 시간이 11년밖에 남지 않았다고 말했다. 예, 그 민주당 의원들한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예, 뭐 저 스쿼드 같은 이런 그 민주당 의원들이 이 기후변화 앞장서서 지금 막 외치고 있죠. 그런데 뭐 11년 이 상태로 그냥 가면은 지구가 망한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존 케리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이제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다닙니다. 도대체 무슨 시간이 남지 않았다라는 건지 아무도 이해를 못합니다. 본인만 머릿속에서 지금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막 이러면서 저기 본인은 제트기 타고 다니면서. 조디 하이스 의원이 의회에서 연설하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Are you kidding me? 너 지금 장난하냐?
국회의원이 의회에서 지금 장난하냐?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 민주당 지도부의 위선적인 행동은 아주 극에 치달아 있다. 하이스 의원은 중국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현재 미국의 2배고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배출량의 4분의 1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중국이다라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럼 때려잡아야죠, 이놈들을. 근데 왜 벌벌 기고 있는지 모르겠다.